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에 아, 첨봉페어가 돌아왔습니다. 예, 너무나 재밌게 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아, 저희가 만두만두 송에서 저희가 지렁이 춤을 보여드릴 텐데요. 여러분들은 열심히 재밌게 찍으... 왜 뭐 지렁이 춤?
아, 너무 즐거워요.
너무 좋아요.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 저희도 오늘 처음 봤는데 한번 그 지렁이 춤을 춰볼 테니 이쁘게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혹시 근데 만약에 이걸 안 찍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꼭 만두만두를 따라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만두, 만두,
예, 만두 만두 뭔지 아시죠? 이 층도요. 부탁드릴게요. 만두 만두.
만두 만두가 국민학교부터.
그리고 저희 만약에 흔들어요 하면 어떻게 되죠?
초등학교에 국민학교.
뭐라고요?
만두 만두.
예, 만두 만두.
맞아요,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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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국민학교 시작되는.
이거 네, 맞아요. 자, 오케이. 자, 아, 좋다. 오케이, 맞았어. 좋아. 어, 오늘 컨디션 좋네. 오케이, 자, 자 그리고 아무튼 제가 만두 만두 꼭 따라해 주시면 되고요. 흔들어요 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
우후, 라스베가스.
네, 맞아요. 이렇게 흔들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이 층도 꼭 해주세요. 저 이 층 다 보여요.
자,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들고 계시는 분, 이렇게 들고 계시는 분 네, 하지 마세요.
수가 없어요.
성공 안 이렇게 끝까지 저희 잘 찍어주세요. 자, 오늘 열심히 잘 따라해 줄 거야 믿고 그 가볼까요?
네,
One, 아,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피자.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예. 자, 만두 만두 꼭 따라해주세요. 일, 이, 꼭 따라해주세요. 저희는 댄스를 해볼게요. Go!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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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자, 앞으로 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witty.
뒤에 아, 자, 흔들어요. 너무 좋아요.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아, 나 이거 정말 듣고 싶은 춤들 줄 알았어요. 내가 이거 듣다가 이 노래 참았어. 어, mio Dio. 김대수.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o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놈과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아, 써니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
나의 형제.
나는 닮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야, 이거 처음부터 잡으면 어떡해? 왜 이렇게 됐지? 이렇게 된 거지? 나 몰라.
왜 그랬어?
갑자기 네가 했어.
말도 없이.
아니, 난 이거 하려고 그런 게 아니야. 하나, 둘, 셋, 파이팅!
라.
어, 컨디션 좋네. 자, 자, 오케이. 하나, 하나, 시작하면 오케이. 시, 시, 이, 시, 하. 뭐 하는 거야? 알았어, 미안. 잘못했다. 시. 아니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 층, 이 층 다 감사해요. 박수 쳐주신 분도 감사하고, 찍어주신 분도 감사하고, 흔들어주신 분 감사하고, 만두 만두도 감사하고. 근데 벌써 토요일이에요. 여러분들 내일 쉬시죠? 화이팅! 저는 내일 또 해요. 화이팅! 자, 우리 갈까요? 수고하세요.